EQ로봇 강사 신성철입니다. 먼저 1단계 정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로봇을 잘하는 방법은 일단 정리를 잘해야 되겠죠? 먼저 새 교구를 받으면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자기 이름을 써주세요. 혹시 분실하면 누가 찾아줄 수도 있으니까요. 자, 먼저 개봉을 하겠습니다. 앞부분에 조그만 날개를 먼저 들고 큰 부분을 펼치면 됩니다. 정리를 할 때는 반대로 큰 날개를 집어넣고 조그만 날개를 이 틈 사이로 집어넣으면 되겠죠? 자, 여기 구성품에 들어있는 이 상태대로 정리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 계속 만들었다가 정리했다가 만들었다 정리했다 하면은 많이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쉽고 편하게 사용하도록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성품을 다 꺼내주세요. 로봇의 이름들은 책 처음에 나와 있으니까 차차 알아가도록 하고요. 이렇게 구성품들을 다 빼면 큰 방과 작은 방으로 나눠지게 됩니다. 먼저 로봇의 몸체를 만드는 프레임, 제일 큰 비닐팩에 들어있는데 이거부터 쏟아주세요. 로봇의 몸체를 만드는 프레임, 또 몸체를 만드는 브릭입니다. 볼록한 거에 따라서 4단 브릭, 2단 브릭 이런 식으로 불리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큰 칸에다가 풀어 놓습니다. 이 부품은 축과 부싱인데요. 긴 막대기를 축이라고 하고요. 제일 긴 건 대, 그 다음 중, 제일 작은 건 소라고 합니다. 축과 같이 연결해서 고정을 시킬 수 있는 부싱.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3개짜리, 2개짜리, 1개짜리가 있는데 3구 부싱, 2구 부싱, 1구 부싱이라고 말을 하고, 여기 까만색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고무 부싱이 있습니다. 미끄러지지 않도록 할 때 쓰이는 거고, 축과 축이 짧을 때 길게 연결할 수 있는 축 연결기도 들어있습니다. 이런 작은 부품들은 잃어버리지 않게 항상 비닐팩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. 바퀴와 기어가 있습니다. 큰 기어는 2개, 작은 기어 2개, 나머지는 보조바퀴와 마찰력을 사용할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하는 고무발 이렇게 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항상 비닐팩에 보관합니다.
볼트 너트 담겨져 있는 소 공구함이 있습니다. 볼트, 소, 볼트, 대. 볼트와 같이 연결해서 고정시키는 너트. 이 친구는 볼트 나사산이 조금밖에 안 나 있는데 링크 볼트라고 합니다. 움직이는 부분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. 여기 부싱이 스페어, 간격을 넓힐 때 사용합니다. 이건 링크 볼트와 결합할 때 사용하는 링크 너트라고 합니다. 이런 것들도 작은 부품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넣어놓는 게 좋겠고요. 볼트를 조일 수 있는 드라이버와 너트를 고정할 수 있는 스패너, 나중에 전선을 정리할 수 있는 벨크로 테이프가 있습니다. 꾸미기 판이라고 하는데요. 말랑말랑한 재질이고 로봇을 훨씬 더 멋있게 꾸밀 때 사용합니다. 나머지 전기 부품은 7차시 엉금이 로봇 때 사용하기 때문에 큰 비닐팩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부품 소개를 하자면 로봇의 머리에 해당하는 메인보드입니다. 메인보드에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배터리 팩입니다. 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고요. 로봇의 다리 역할을 하는 DC 모터입니다. 로봇의 눈의 역할을 하는 적외선 센서입니다. 리모컨으로 조정을 하면은 더 재밌겠죠? 여기에는 수은 건전지가 들어가는 적외선 리모컨입니다. 잘 정리하면은 아까 프레임을 담았던 비닐팩에 다 들어갑니다. 나머지 비닐팩은 사용하시고 싶으면은 나중에 사용을 하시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큰 날개를 닫고 작은 날개를 닫으면 정리 끝!